자, 아비게일 대 케미.
그리고 또 이제 이사장 선수는 자기 시그니처인 메모장을 보고 있죠.
음, 메모장.
케미 뭐 있었더라 하고. <laughs> 저런 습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예.
메모하는 습관.
He looks so confused too. He's like, huh? All right, if you say so.
항상 확인하거든요. 싸우기 전에.
음, 어, 좋은 습관이죠. 왜냐면 자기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사전에 체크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네.
케미를 좀 많이 썼나 봐요. 지금까지 보니까 마고 선수가.
자, 앉아중발에서 spiral arrow 일단 밀어내는 마고. 조금 밀어내긴 했는데 아, 몸으로 밀고 있는 이타바시.
그렇죠. 어, whip punish 잘 들어갔습니다.
이 포지션을 유지하고 싶을 텐데요, 마고 선수. 아, 점프는 좀 위험한 선택지였죠.
위험하죠.
예.
안자강펀이 그렇게 허쳤을 때 그렇게 막 크게 맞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막 해줄 때도 많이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그 궤도가 완전히 뒤로 넘어가는 점프가 아닌 이상 대부분 걸립니다. 자, 일단은 마고 선수 여기까진 좋아요. 이엑스 게이지 안 써주고 이거는 이엑스 써도 마무리가 안 되는데 차라리 씨에이를 썼으면 어땠을까?
여기서 그러, 그러게 말입니다.
와, 마무리예요.
죽었어요 이건. 어, 좀 남았네.
어? 왜 살았죠?
아, 죽었어요.
야, 이걸
아, 이게 이십오 버프가 이렇게 크군요.
아니 방금은 방금은 유블리 프레임이 좀 애, 애매하긴 했는데 뒤도 안 돌아보고 지르네요.
네, 그러게요. 과감하죠.
네.
마고 선수도 이런 거 화끈하게 해주기 때문에 재미가 있어요, 볼 때.
자, 점프 강발 들어갔고
크게 들어갔습니다.
아, backdash로 잡기 피하고 저러다 갑자기 아머 그 V스킬 같은 거 반격 당하면은 위험하거든요.
맞습니다. 여기서 약손 카운트에서 강손 잡기 들어가고 잡...
자, 와, backdash 잡기 피했어요.
아, 헝가비.
이게 위험하죠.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때리고
아, 아, 야, 이거 확실하게 알고 있었죠, 여기까지.
야, 대책! 네.
바로 돌렸어요.
와, 마고 대단합니다. 하지만
뻐, 아, 안 일어났어요.
안 일어나고 점프로 피하고 이러면은 이타바시 선수 위기입니다. 마고 선수가 거의 세트 가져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지금 유리한 상황.
그렇죠. 근데 이거를 뒤집을 수 있는 게 또 아비게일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네. 문제는 그렇죠.
어,
아비게일이 씨에이 게이지가 있다는 거.
그렇죠.
이제 스치면은 씨에이 나오고 그대로 라운드 끝날 수도 있는 상황.
점프로 이제 캐논 찍으려고 해도 헝가비가 있기 때문에
네. 야,
자,
지금 마고가 마고 선수가 대시해가지고 아!
아, 세, 어우.
그렇죠. 대시해가지고 가, 갑자기 들어가면은 기본기 뻗는 타이밍하고 교차하면서 이렇게 카운터가 나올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사실은 지금은 대공을 좀 더 보고 있었을 거기 때문에 지금 확실하게 대시해준 것이 잘 먹혔습니다.
네. 방금 전에 마고 선수 움직임이 사실 이타바시 선수가 너무 노골적으로 제자리 점프로 낚아, 낚으려고 했기 때문에 사실은 대시를 언젠가는 했어야만 했어요.
그렇죠? 자, 다시 좁혀가는 이타바시.
자, 아 기다렸죠?
어, 이 펀치 좋습니다.
마고 선수의 경기 운영이 지금 정말 좋은 게 상대가 기본기 허치는 거를 한 번씩 한 번씩 기다려주면서 확실히 보고 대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템포를 적당히 조절하고 있죠.
네.
세게 들어가고 여기서 잡기는 그대로 내주고 한 번 더.
어, 잡기 한 번 정도는 허용을 해도 어차피 이후 상황이 그렇게 크게 맞을 상황이 없기 때문에 예, 잡기 한 번 정도는 포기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죠.
맞습니다. 자,
아, 지금 이타바시 선수의 견제가 전혀 안 통합니다.
어, 마고 선수 굉장히 잘 싸워주네요. 근데 여기서
트리거! 아무리 잘 싸워도
여기서 아,
야, 이거는 게이지를 아끼는 선택인가요? 이러면은 마고 선수 쪽이 또 유리하죠.
끝났죠.
마무리입니다. 네.
왜 이엑스 아비게일 펀치까지 그냥 했을까요?
거기서 약간 마, 혹시라도 맞아줄까봐?
맞아줄까봐.
네. 아, 공중 이엑스 일단은 앉아중선에 끊겼고요.
그쵸?
하지만 구석으로 먼저 가는 건 이타바시.
잡기 내줍니다. 아, backdash를 한 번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나중에.
야, 이거
아, 이렇게 맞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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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박.
팅팅 화면을 많이 밀어요 이게.
그쵸?
어? 중중 spiral.
근데 다시 구석으로 몰린 이타바시. 어, 바, 강발이 대처가 되는군요, 저게.
아, 강발 대책 정말 좋은데요? 야, 이거 이타바시 선수 이거 역전 가능한가요?
아, 아 불가능해 보입니다, 점점.
트리거 <laughs> 트리거를 써도 씨에이가 있어서 안 돼. 어? 왜, 왜 보고 있었죠?
그렇, 아직은
마고 선수라면 저기서 반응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예. 중발.
The big jump.
야, 너무 무서워요 이거.
아, 가뎀사.
네, 점프 공격을 허용하는 순간 야!
예. 아, 이렇게 좋아할 수 있나요? 자, 네모 선수 먼저 보이고요.
네.
Nemo versus
네모 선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나우만 선수겠죠, 상대는.
어, 뭐야, 바로 시작인가요?
어, 시작했는데요?
<laughs> 예.
예.
아, 성, 성격이 급하시구만.
<laughs> 어느새 시작했고요.
길을 선택했네요. 아, 지금 히트하기는 조금 아쉬웠고.
네, 어, 길. 아, 유리엔인 줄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저 바둑길.
와, 페이크. 방금 낚시였죠.
어, 숙련도가 상당해요. 지금 길만 계속 팠기 때문에.
네, 대시. 음, 아, 약손으로 잘 비볐고요. 이거는 막아야 되죠?
그렇죠. 저기서 reversal은 어제 못 치는군요.
네, 지금 트리거 상태이기 때문에.
예.
예.
저게 아마 블로킹이 심어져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음. 안장강소 내고, 아, 역시 전직 유리엔.
끝났죠? 유리엔. 저건 확실하죠. 저거는 유리한 기본 소양이죠.
네.
That clears other projectiles, super strong.
자, 저 서서강손이 뒤로 약간 빠지는 판정이 있어가지고 좀 까다로운 것 같더라고요.
예.
하지만 와, 사쿠라 데미지.
맞습니다. 데미지 지금 굉장하죠?
어, 지금 스턴 직전.
아.
자, 마무리는 안 됩니다만 데미지 어마어마합니다. 잡히면 끝나요?
<laughs> 아, 조금 아쉽네요, 이거.
어? 저기요? 이러면 몰라요. 리셋 당하면 게임 뒤집힐 수 있었는데, 아, 약손 잘 비볐네요.
예. 서중펀 다음에 안자중펀이 들어가고 여기서 이엑스가 들어갔으면은 진짜 게임 뭐, 재밌는 게임 나왔을 텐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이게 네모 선수가 또 이제 길로 정력 셋업을 만든 게 있어서 좀 잘 안 보이거든요, 그게.
그렇죠.
점프 잘 통했습니다.
자, 승룡까지 들어가고,
사쿠라도 걸음이 빠른 캐릭터라서 저런 식으로 걸어가면서 잡으면 대응이 좀 안 될 수 있어요. 자,
자, 여기서
대시 대시 대시.
조심했고,
방금은 더 추가타를 때리기보다는 그 필드를 미는 걸 선택한 거죠.
그렇죠.
자, 굴러서 아, 잡기 낚시 안 통했고 이엑스 통했고.
아, 여기서 움직이면 맞게 돼 있는 거죠.
자, reversal 한 번 더.
이렇게 되면 미래, 미래가 없어요. 근데
아,
플러, 예, 플러스 삼에서 칠 프레임이기 때문에 삼 프레임 비비면은 무조건 끼어들 수 있죠.
미래를 던져버린 네모. 네.
저기서는
야, 사쿠라 너무 강력한데요. 설마 사쿠라가 여기서 승자조로 올라가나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캐릭터 변경 없습니다, 네모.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 좀 정확히 잡아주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웠어요.
네. 음.
자, 콤보 카운터 히트 확인해서
자, 소행권. 와, 블로킹. 갑자기 서드.
멋은 있죠, 저런 게.
네. 실속이 없네요.
<laughs>
하지만 트리거는 있고, 그렇죠. 트리거 발동하면은 이제 모릅니다.
자, 가드 꾸준히 해주고 대공, 대공 무적 달렸죠, 저거.
네. 아, 점프 약발 타이밍이 약간 부정확했네요.
잡고
자, 다시 한번.
아, 여기서 특별한 걸 보여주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데.
와,
야,
야, 완벽하게 예측한 나우만 선수.
이거 나우만 띄워주는 방송인가요 지금?
어, 갑자기 분위기 나우만인데 이러면.
네모 선수 기대해봅니다. 아직까지.
길에 강한 리셋 콤보 같은 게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예.
야, 이거 실수.
확실하게 때려주고.
네. 여기서 다시 대시 대시. 앉아중발 히트 확인 같죠 방금은?
약간 주입이었던 것 같긴 한데 저기서는 뭐 그렇죠.
네. 너무 느리게 나와가지고. 자, 이엑스 지릅니다.
야, 이엑스
유리에는 이엑스 뭐 지르기가 있지만, 어? 이러면 왔어요.
이것은 어퍼하고 던지고 발차고
왔어요. 한 번 더.
하고 여기서
야, 셋업. 여기서 확정 반격 넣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뒤로 빠져줍니다.
와, 이걸 중단.
야, retribution 중단으로
<laughs>
이펙트가 시원하죠.
네, 어, 너무 과감한 선택지. 저런 공격들은 보통 막히면은 마이너스 육 이상 확정이기 때문에 네, 데미지가 크게 들어옵니다.
그렇죠. 사실은. 아, backdash 좋았는데 약손에 잡혔죠.
읽혔습니다. 자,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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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이제.
여기서 여기서 아, 그냥 콤보로 때려주네요.
어, 네, 데미지를 주는 선택을 했고요.
리셋은 안 했고 바닥을 밀고 아,
잘 나옵니다. 나우만.
약발을 가드하자마자 바로 완전 중발 비벼주는 게 되게 좋네요, 선택이.
네. 방금도 뭔가를 비비다가 카운터가 났고요. 서서 와, 이걸 뒤가속 카운터로 대응을 해주는 나우만 선수.
아, 이것은 아, 죽었죠.
소행권 마무리. 예. 야, 약간 저렇게 구르는 거 보면은 예전 라시드 생각도 나고.
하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나우만 선수가 네모 선수 꺾고 승자조로 파이널 진출합니다. 마차보 선수 상대는 인필트레이션.
여러분이 기다린 그 경기가 지금 올라왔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그 경기.
예. 사실 잠입 선수가 레칼리 같은 캐릭터에는 생각보다 약하거든요.
네.
약간 좀 싫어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음. 아, 지르기도 있고 command 잡기도 있고 그리고 점프 강손 판정도 좋고 대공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죠.
지르기. 예예. 예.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할지 이제 귀추가 주목되고요.
네. 마차보 선수가 최근은 토너먼트 같은 데서 좀 얼굴 보이지 않았는데, 그 물론 토너먼트가 그 사이에 별로 없기도 했지만 그 사이에 새로운 시즌에 얼마나 적응을 했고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도 사실 오늘 처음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예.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넘어갔고요.
자, 아, 주리를 꺼냈군요.
주리. 네.
흠흠.
자, 여기서 승리하는 선수는 내일 결선 토너먼트의 승자조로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가죠.
네. 일단 마차보 선수는 트리거와 V스킬 둘 다 이 번으로 골랐어요. 사실 요즘에는 네칼리들이 V스킬 투를 거의 사용 안 하거든요.
음, 그쵸. 주리 상대로 이게 써볼만 할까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잠입 선수는 그런 부분의 대처를 좀 생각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구토가 안 통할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그냥 빠지는 거죠, 사실은.
네.
Yeah, I've been enjoying
아,
확정.
I've been enjoying Machabo and
고무 맞고 자리 바꾸고
네.
Phenom's uh, online streams and videos.
그냥 모아주죠.
They're really having a great time with this new
강발.
화면 중앙에서 계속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어,
V-Skill too.
그렇습니다. 어, 대공 확실하죠?
역가드 역승용? 예.
허허.
깔렸네요.
He just didn't get anything new for
자, 순식간에 구석에 몰렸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나가느냐 또는 어떻게 자리를 바꾸느냐가 문제인데,
사실은 잠입 선수 같은 선수를 여기서 풀어줄 수는 없거든요.
야,
구석에서 끝내야 되거든요, 사실은.
자, 카운터.
야, 여기서 잘 때렸습니다.
자, 트리거 상태.
잡아주고 한 번 더 잡을 수도 있어요.
자, 백대시로 거리 벌리고 있는 마차보.
모았죠?
다 모았습니다. 저렇게 이제 주리가 V스킬을 모아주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대시 속도도 달라지기 때문에 어?
어우. 예.
이거 마무리가 되나요? 쪽.
아, 살짝 모자르고, 아, 뭔가 했어요.
야! 비볐네요, 마차보.
예. 풍파인을 확실하게 깔아줘서 일 라운드 선취해 갑니다.
어, 이제 게이지.
어우, 무서워. 어, 역시 지를 땐 지르는 사람이거든요, 또.
야, 이거 멀리서 맞아가지고 오히려 상황이 나쁘지 않게 됐죠.
그렇습니다.
자, V스킬 깔아놓고 같이 가는데 에, 안 통합니다. 트리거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마차보 선수.
예. 아마 다음 판에는 트리거를 바꾸는 선택을 하지 싶습니다.
네.
강하게 들어갔고 잘 비볐습니다.
야, 뛰어넘었죠.
어, 그렇죠. 주리가 저게 강발로, 아, 늦었어요, 지금은.
어?
지금은 그냥 뒤로 빠지는 게 좋았을 건데 질러주고
자, 이렇게 되면 아, 또 질러주는 인필트레이션. 자, 트리거 켰고요, 마차보.
여기서 근데 주리가 딜 포텐셜은 없는데 끝내버리네요.
아, 씨에이로 바로 마무리시키는 마차보.
뭐 이렇게 되면은 다음 라운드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에서는 뭐 해볼만 하죠.
네. 일단 이엑스 게이지가 전부 소모된 네칼리기 때문에 뭐 지금 버프된 이엑스 찍기, 발로 찍는 그 기술을 전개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렇죠. 저거를 근데 이미 늦은 경우에는 그냥 두는 게 나은데 자꾸 좀 먼저 때리려다가 구토를 밟는 약간 그림이 자꾸 나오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렇죠? 이, 요, 이런 식으로 하게 두고
이런 식으로 대응이 나쁘지는 않아요. 대공 잘 치고,
네칼리 화났죠?
야, 양양약에서
때려주고
다시 한번 강발.
아, 이거는 좀 아프게 맞아요.
많이 밀립니다.
아, 잡기 절대 안 풀고.
자, reversal. 방금은 이엑스 천천륜을 기다리고 있었죠, 마차보 선수가.
그렇습니다. 아, 이거 대시 확실히 보고 있었죠?
자, 데미지 약간 모자랍니다. 씨에이 게이지가 없어가지고 마무리 시키지는 못했지만 상황은 인필트레이션한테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죠.
그렇죠. 무리해서 다른 풍파에 모으지 않고.
아, 카운터였는데 하지만 이거 가드하면 끝납니다.
이건 끝났죠.
예.
예. 야,
씨에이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드하는 순간 게임이 끝난 거죠.
이게 잠입 선수가 가장 강한 모습인데 자기가 그려둔 그림대로 상대가 딱 따라와줬을 때 그거를 끝까지 계속 잘 끌고 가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음. 유리한 포지션을 계속 지켜나가는데 굉장히 최적화된 플레이를 하고 있죠.
그렇죠.
예.
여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면은 절대 이길 수가 없죠.
자, 마차보 선수는 트리거나 V스킬 변경 없이 그대로 갑니다.
그렇죠. 이거는 그냥 둬야 돼요.
네. 저게 어차피 거리가 좀 멀어지면은, 아니 좀 앞으로 전진을 많이 하면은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아, 대시하다가 맞았습니다.
자, 깔리고 또 사라졌죠?
절대 대공 잘 보고.
아, 하지만 대공.
네칼리들도 이제 대공은 자동이죠, 사실은.
네. 네칼리 대공이 좋아요. 아, 기다립니다.
예, 이거 맞고 나온 건 괜찮아요. 아, 근데 다시 들어가는 거 안 좋아요.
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예.
자, 플러스 변경됐죠.
공, 공세가 계속 되면서 아, 비비네요.
오, 이걸 비빈다고요? 아, 백 점프 약손 중단 노리는 거를 노리는 게 타이밍이 안 맞았지만 그 후에 그냥 약발 내밀어 놓은 견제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죠. 심플하게 가져갔죠.
네.
I love the beginning of the last round when Info was taking up a lot more
아, 이런 식으로.
야, 크러쉬 카운터. 그리고 네칼리 크러쉬 카운터도 좀 변경이 됐죠, 지금.
그렇죠. 강손 크러쉬 카운트가 굉장히 유리하게 변경이 됐죠.
네.
그 제자리에서 넘어지는 거로 바-, 변경이 돼서 지금은 추가타도 쉽게 들어가고 강밟기 다음에 씨에이 넣기도 쉬워졌고요.
네. 네. 어, 대공 실패.
이건 세게 맞습니다.
자, 여기서 잘못 찌르면 끝나요. 아, 좋습니다.
아, 하지만 기 안 쓰고
잘 나왔고. 자, 중공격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있는 인필트레이션.
아, 맞았어요 이거.
일단 왼쪽 구석에서 오른쪽 구석까지 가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스턴까지 갈 수 있다면. 자, 이러면 몰라요.
마차보 선수 이제 한숨 돌리죠.
예.
근데 여기서도 주리가 이길 수 없는 건 아닌데,
와, 이걸 말이 되나요? 강손, 강손 주입이었는데.
아, 이 부분은 사실은 할 수 있는 거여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laughs> 와,
조금 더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저게 이제 예전에는 강공격이 크러쉬 카운터 나면서 날아가는 상황에서는 좀 추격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지금은 제자리에서 앞으로 넘어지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앞대시에서 강승용이 콤보로 들어가는 약간 그, 그런 사양이라서.
네. 예전보다는 좀 더 여러 가지 콤보를 넣기가 쉬워졌습니다.
두 번째 세트는 좀 아쉽게 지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공세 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견제 좋아요. 지금 체력 반 정도 견제로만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대로 포지션을 유지하면은 어, 좋은데요. 운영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자, 다시 이엑스.
어, 이거는 숨이 턱 막히죠?
야. <laughs> 역전이
게임, 게임을 이렇게 할 수가 있냐 싶은데.
<laughs> 역전이 안 되는 상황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예, 지금 네칼리 지금 고구마 지금 먹은 기분이거든요 지금.
와, 이걸
Done that before, so Machabo now needs to recalculate.
크러쉬 카운터.
아, 잡기를 노렸네요.
아, 이건 아마 뒤잡기로 자리 바꾸고.
약발로. 예.
자, 이거는 위험한데요.
예, 커잡을 돌리죠. 이제 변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점프하다 걸렸고
기다립니다. 느끼본기
기다리고,
상쇄.
아, 뒤로 걷다 맞았어요.
네. 아, 또 첫 번째 라운드 너무 잘 가져갔는데 이렇게 되면은 마차부 선수한테 또 희망이 생기죠.
그렇죠. 아, 좋았어요.
크러쉬 카운터. 자, 트리거 나오죠.
켜주고,
네카리는 reversal 못 써요. 예, 트리거를 켜야 되기 때문에 저 상황에서는 reversal은 선택지 없습니다.
어이구, 여기서
자, 아, 근데 이엑스 게이지 쓴 게 조금 마음에 걸리거든요, 이거.
조금 아쉽긴 한데 그, 그쵸, 일반 콤보로 때리고 여기서 씨에이 각을 봤으면 좋았을 텐데.
네.
어, 괜찮아요.
아, 잠깐!
그냥 마이너스 이.
이거 위험한데요.
자,
생각보다 위험한 상황. 견제 잘 통하고 있고. 야!
아, 질렀어요.
결국 마차보 선수가 참지 못하고 이엑스 거친 등불 질러버리고.
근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잠입 선-, 선수를 상대로 하면은 절대 지르면 안 되는 타이밍이에요.
예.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네.
절대. 아, 이렇게 되면은 잠입 선수가 다음 날로 진출하는 거죠.
와, 대단합니다. 네. 이제 겨-, 파이널 결선 토너먼트의 승자조로 진출하게 됩니다.
예.
이제 승자조 네 명 중에 들어가는 거죠. 이블류일 수도 있는데, 아, <laughs> 카게.
이, 이블류 아니죠. 이블, 그러면 <laughs> 이블류가 굉장히 기분이 나빠할 수 있어요.
아, 그런가요?
예.
<laughs> 카게가 나올 수 있죠.
그렇죠.
네.
굉장히 기분이 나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놈이랑 비교하면.
<laughs> 아, 사실 이블류는 말도 좀 강캐 축에 속하는 캐릭터라서 기분 나빠할 수 있어요. 이블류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쁠 수 있는 비교였습니다.
So now we'll see. Will it be Menat? Yeah, I think if I'm Sako and I'm expecting
자, 일단 캐릭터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코 메나트는 아 메나트 나쁘지 않아요.
메나트.
달심 상대로 보통 달심들이 메나트전을 어려워하지 메나트 하시는 분들이 달심을 어려워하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Makes sense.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 트리거를 이로 바꿨다 다시 일으로 바꿨네요.
음.
Oh, it was right down to the wire. Remember against M O V?
V스킬도 원이었죠 방금.
예.
Where part of why it was so close was Crimson's insistence on playing the overhead low game.
자,
<laughs> Because sometimes he got blocked and punished.
아 근데 내일
But that's the game. That's the game.
내일 결선 토너먼트 승자조가 진짜 알 수 없게 되는 게 지금 나우만 선수 사쿠라죠.
Mm-hmm.
그렇죠.
마고 선수 케미 아니면 카린, 인필트레이션 뭐 주리,
뭐 메나트나 뭐 에드도 할 수 있고요.
메나트. 네네. 전통의 강호들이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And this is a funky matchup. They both have kind not not similar-ish options exactly, but kind of similar game plans.
그렇죠.
자, 일단 중거리.
Yeah.
기본적으로 리턴이 조금 메나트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네.
자, 세노의 가드 데미지도 지금 생각, 생각보다 꽤 되거든요.
Yeah, not a safe spot. Sako knows.
아, 슬라이딩을 약발 V스킬로 확정적으로 때릴 수가 있군요. 그리고 이게, 이게 달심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Similarly angled button, but one of them's a crouch counter.
예.
중발을 뻗다가 서서강속 크러쉬 카운터가 납니다.
아하.
자, 이거 깔렸고요.
근데 셋업으로 복구하는,
오, 이렇게 되면
Yeah, that ended up doing quite a bit.
에서
역전이 됐죠.
So here's the slow fire.
텔레포트 오나요? 안 오고요.
밀어내고 가드 데미지.
I love this. And he, Sako's not let one go.
야!
There it is.
오.
이거 가드 끝까지 할 수 있을까요?
Crimson would love to get away. I'm not sure he'll get a chance.
저 한 발 한 발.
이거는
야, 이거 몰라요.
이거는 한 발이 또 남아있어요.
Chip is
아직 한 발 남았는데.
아, 이거 마무리됐습니다. 씨에이.
아, 가드 댐사로.
that was an interesting way to try to get away with things
야.
사실은 사코 선수도 이런 그림 전체를 그리면서 게임하고 있잖아요.
by
아, 그러니까요.
예.
저 트리거가 발사되지 않았을 때 불길함을 느꼈어요.
그렇죠.
네.
하나씩 다 갖고 있는데 조금씩.
네. 저게 한 발 한 발 가드를 시키잖아요. 그러면서 잡기와 타격의 이지선다도 걸고 낚시도 하고.
그렇죠.
야.
trying to get things going there was Crimson.
미스터 크림슨 선수도 이런, 이런 메나트랑 싸워본 적은 거의 없을 겁니다.
뭐 사실은 없죠.
예, 세계적으로 드물기 때문에.
너무 독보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카무키고 다 피해주고요.
Sako walking in. There's the activation.
쳐주고
아, 이거
밑에 하나 또 날아가고 있었죠.
네.
Buttons.
하나 안 써요.
Crimson, oh,
중단.
중단 맞았고 콤보.
와, 이걸 잠깐만요.
아, 아 저게 콤보로 또 들어가네요.
<laughs> 콤보 상태가 조금 이상했는데 마무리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되나요? 아, 리셋.
아, 여기서 잡기를 낚아봤네요.
yeah.
이게 만약에 데미지를 끝까지 줄 수 있었으면 끝까지 썼을 텐데
Game one to
그렇죠.
안 되니까 주-, 마지막에 잡기 낚시로 선회했습니다.
Menat from Sako.
뭐 할 수 있는 거였는데.
네,
와, 정말 이렇게까지 하면은
경이롭죠.
Does he still keep up with that character?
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사코 선수는 저 콤보와 하나하나 보내는 거를 매일매일 연습합니다.
그렇죠.
예.
매일 연습하죠.
안 질리나 봐요.
트레이닝에서 진짜 콤보 연습을 제일 오래 하는 사람이 아닐까.
네.
제가 보기엔 또 후지무라 선수도 후지무라 선수는 그냥 녹화 기능 있잖아요.
아. 네.
저번에 저번에 보니까 이엑스 바람베기 맞춘 다음에 자, 낙법을 치는 거를 녹화해놓고 비비게 그, 그거 까는 것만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네. 네. 어. 지독하네요.
그거 까는 거를 연습하고 있어.
그래서 이런 선수들 보면은 실수가 거의 없어요.
예.
네.
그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정말.
Mm-hmm.
자, 트리거 원, 어, 트리거 원, V스킬도 원.
자,
자, 이거 못 맞춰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냥 날아가는 거죠.
예, 반대로 날아가기 때문에.
세레모니처럼.
Oh, here's Crimson.
네.
Definitely using more fire and walking forward more, so it's more of an intentionally offensive kind of situation.
와, 이거 뭐죠?
기동성에서도 메나트가 훨씬 좋으니까 좀 따라잡기가 어렵네요.
Switching up the game plan. Wow, medium kick to the rescue, huh?
네.
Look at this. It's offense in a way that we just really didn't see last game.
아니, 달심 기본기를 메나트가 약공격으로 툭툭 쳐주면은 데미지는 크지 않아도 뭔가 싶을 거거든요.
Building gray life as well.
그렇죠? 아, 걸렸어요.
Ah, got a little buttonsy there.
자, 상황 안 좋습니다.
Nice interruption on the recall.
와, 아, 이걸로 대, 대처가 되네요.
자, V스킬 노대응. 아! 노렸습니다.
아, 조금 빨랐고요.
자, 일단 가드.
V스킬로 치고 킨 게 아니네요, 지금은.
네.
V스킬로 반사를 하고 킨 건 줄 알았는데.
읽었죠? 하지만 reversal 언제 쓰나요?
이렇게 내려오고 하나 날아갔네요.
일단 트리거는 전부 날라갔는데 역전이 되나요, 이게?
아, 안 되네요.
예, 어려웠습니다.
Match point Sako. Again, this is to make top eight.
이미 말라가고 있었어요.
그렇죠.
And there are moments, I agree with you, where Crimson looks strong.
여기서
예전부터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I like his pressure when he can get going.
메나트가 달심보다 좀 더 괜찮다.
Some of his mid-range button timings have been really nice. But in the end, it hasn't ended up mattering.
이 비슷해 보이지만 메나트가 훨씬 낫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아, 물론 훨씬 나은 것 같긴 합니다.
네.
That is one nice change that Dhalsim got, where there's a little bit more of a space between the two hits of E X Fire.
지금 일단 달심이 원거리 견제를 마음대로 할 수 없다라는 게 좀 눈에 보이죠.
그렇죠.
You can use that to your advantage for some mix-ups and cool situations.
저거 자주 쓰더라고요. 이엑스 게일 다음에 강손으로 때리는 거.
음. 자, 잡기.
Okay.
일단은 네, 트리거까지 어, 나쁘지 않아요.
자, 트리거는 들어갔지만 아, 잡기 풀어버렸네요.
Chooses to go in.
지금까지 미스터 크림슨 따라갑니다.
또 잡기 풀고, 야, 점프 중발 들어가면서, 아, 저게 특수기죠?
Wow, with the end of a round was really strong by Crimson.
지금 콤보가
예,
Yes.
어거지로 어거지로 들어갔는데 지금 게이지를 쥐어짜서 라운드를 가져갔거든요, 미스터 크림슨.
If he can get in, if he can more, that is definitely when he's having success.
그렇습니다. 사실은 잡기를 안 풀었어야 하는 게 맞는데 두 번 연속으로 푼 게 조금 타격이 컸네요.
네. 네.
그리고 지금 텔레포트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거 정말 대처가 그냥 기계처럼 돼 있네요.
자, 방금도 달심이 접근했다면 좀 위험했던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강손 한 번 정도 나올 만한 타이밍인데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저 중손 같은 거를 사코 선수가 보고 강손을 누르려고 하는 건 좀 욕심이 아닌가.
그렇죠. 보고까지는 조금 힘든 것 같긴 한데 그래, 그래도 최대한 맞춰주기 위해서.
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코 선수가 비교적 빠른 타이밍에 지금 원래 게이지 V 게이지 세 칸짜리 트리거는 이렇게 빨리 키면 안 되거든요.
트리거가 다 차버렸죠. 그렇죠.
아!
노리고 있었죠.
와, 말도 안 되는 반응.
어차피 니는 이 타이밍에 텔레포트 오겠지.
그리고 구슬이 여섯 개, 다섯 개. 언제까지? 두 발 남았습니다. 한 발?
아, 다, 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언제 보내죠? 아, 지금 보냈네요.
아, 썼네요.
예. 이러면은 미스터 크림 선수한테도 희망이 있습니다.
어, 잡기가 풀렸나요?
잠깐만요. 이러면 좀 사라지는데.
아, 드래킥, 가문킥이죠.
야, 카문킥. 절묘한 각도로 들어가는 사코 선수. 이렇게 해서 사코 선수도 내일 결선 토너먼트에 승자조로 진출을 합니다.